다음은 후안무치한 외교부의 이야기입니다. 후안무치한 외교부가 국회의원의 정당한 의정활동을 비난하고 나선 것은 자신의 과오와 무능함을 감추기 위한 것에 불과하다. 어제 외교부는 갈수록 수위를 높여가는 중국의 사드 제재에 대한 해법을 찾기 위해 중국을 방문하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을 비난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무능한 정권의 정가의 보도인 국가 안보를 들이밀며 마치 국익을 훼손하는 행위인 양 비하했습니다. 국민의 고통은 아랑곳 없이 무능한 대처를 이어간 주체는 바로 박근혜 정부였습니다. 그 아래에서 부역자를 자청한 외교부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최순실의 도피 행각 중 수시로 외교부 고위직과 통화했다는 증언만 보더라도 썩어빠진 외교부의 실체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외교부는 누가 최순실과 내통하며 도피를 도왔는지 밝혀야 합니다. 정부가 그리고 외교부가 무능해서 하지 못한 일을 보다 못해 국회의원이 나선 것입니다. 외교부는 스스로의 무능함과 과오부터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우선하여 최순실을 보호한 고위직이 누군지나 밝혀내십시오.